많이 하셨습니다. 진짜, 진짜. 와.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경연 무대에만 봤었기 때문에 뭐 여기 있는 일곱 분 뭐 다 잘하시는 줄 알았었는데 전혀 소질이 없어서 고생을 진짜 많이 했네요.
애들이 정말 힘들어했어.
그래, 이게 그러니까 춤이라는 것도 소질이 없는 사람에게는 운동하는 것보다 더 힘들 수 있거든요.
고역이죠, 고역이죠.
예. 근데 지금 이렇게 6인만 놓고 봤을 때는 반반.
반반이에요?
예, 지금
아, 딱 나눠지는구나.
장윤정 씨가 봤을 때 반반.
양념 반 후라이드 반으로 지금 딱 반반인 것 같아요.
예.
우리 호중 씨, 찬원 씨, 우리 영웅 씨.
네.
예.
이렇게 셋이 예, 좀 허덕이지 않았나. 예, 좀 그랬던 것 같고.
네네.
예, 예.
저는 일단은 여기에 껴있는 게 좀 이상한데.
진짜로요?
아, 이 정도까지는 아니다. 그 정도까지는 제가 인정할 수 없다.
그 정도는 아니다.
예. 제가 그래도 나름대로 이렇게 댄싱 캐릭터 잘하지 않았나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요. 선방했어요.
영웅이 형은 인정하는데 저도 호중이 형은 제가 밑으로 깔고 갑니다.
네. 그쵸, 맞아요.
네, 제가 밑으로 깔고 갈 수 있어요.
저도 영웅이는 인정하거든요. 근데 찬원이나 저나 같은 유치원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저는 이제 약간 찬원이는 어린이집에서 올라온 친구고요. 그래서 저는 유치원에서 좀 그래도 있었던 정도라 가지고.
아, 저희가 top 7 모두에게 누가 제일 못하는 것 같냐고 물어봤습니다.
네네.
아, 설문조사가 있군요.
예, 예. 김호중, 이찬원, 박빙입니다. 예. 그러나 결과는
결과는
이찬원이 좀 더 못한다.
진짜 놀랐어.
예, 이찬원이 좀 더 못한다가 한 사람 더 많습니다.